그런 느낌이면은 살짝 옷을 약간 이런 거 입어야 돼가지고 약간 진짜 그런 느낌 나는데? <laughs> 그런 거 입고 약간 좀 진짜 이런 옷 입어야 돼. 저 밴드에서 약간 베이스 할 것 같은 쿨한 누나 이미지 약간. <laughs> 쿠키 방송, 쿠키 방송, 쿠키 방송. 쿠키 방송, 쿠키 방송.
I couldn't wait for you to come and clear the cupboards. But now you're gonna leave with nothing but a sign. Another evening I'll be sitting
안녕, 여러분들 전여친이야. <laughs> 잘가, 바다야. <laughs> 다들 고마웠어. 진짜. 어, 덕분에 오리지널 쓰리도 만들고 이건 안 돼, 미안해.
먼저 달에가.
<laughs> 고마웠어. 음, 다시 이제 언젠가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즐거웠다. <laughs> 어, 또 새로운 새로운 나랑 재밌게 놀아, 알았지? <laughs> 어, 나 갈게 진짜. 음. <laughs> 어, 다들 덕분에 진짜 오리지널도 마치고 디아블로 광고도 하고 그리고 스타 대회도 하고 고마워. 어, 음, 고마웠어 진짜로. 음, 잘 지내. 구바다는 이제 죽었다. <laughs> 아니 근데 약간 이것도 좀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약간 그 오리지널이랑 보니까 딱 너무 역체감이 심한데 근데? <laughs> 살짝 역체감이 <laughs> 역체감이 좀 심한데요? <laughs> 근데 이거 좀 이거 좀 너무 어색한데요? <laughs> 어. <laughs> 안녕. 음, 보내주는 거야. 잘가 구바다야 한 번만 쳐주세요. <laughs> 잘가, 잘가 구바다야.
구바다는 계속 건들건들 거리면서 움직이는 맛이 있음.
건들건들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잘가 구바다야. 아, 눈물 날 것 같아. 잠깐만. <laughs> 아, 안녕 구바다야. 아, 눈물 날 것 같아.
그동안 고마웠어.
음.
옆에 있어줘서 가도 추억에 남아있을 거야. 엉엉.
어, 존나 사랑했다. <laughs> 아,
잠들어라. 별빛과 함께 잊지는 않을 거야.
잠들어. 변신한다. 아, 잠깐만. <laughs> 왜 이래 이거. 자세가 제가 그러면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
바다는 이제 리모카크로 가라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왜 이래 이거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왜 이래 이거. 왜 이러냐고. 잠깐만, 일어나.
에라이.
잠깐만. 잠깐만. 아, 됐다. 어, 어. 깜짝 놀라네, 진짜. 아니, 이게 저 상태에서 그 되면은 그 계속 그런가 봐요. <coughs> 응. 안녕. 음. 새로운 바다야. 잘 부탁해. <laughs> 새로운, 새로운 바다야. 잘 부탁해. 한 번만 쳐줘. <laughs> 새로운 바다 잘 부탁해. 뉴바다야 잘 부탁해. 아, 응. <laughs> 잘 부탁해. 응, 응, 응. 짱 웃겨. 응, 응.
뉴바다야 다리 내려라.
아, 오케이. <laughs> 감사합니다. 나 갈게, 진짜. 아, 아, 아니, 아닌데? 고마워. 음. 내일 보자. <laughs> 어, 세상에 많은 버튜버가 있지만은 나를 봐줘서 고마워. <laughs> 덕분에 하고 싶은 거 많이 하고 있어. <laughs> 대회도 하고 싶었고, 이렇게 오리지널 따고 싶었고, 광고도 받고 싶었는데, 나 덕분이야. 고마워. <laughs> 울 것 같아. <laughs> 갈게, 안녕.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. 음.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럼 여러분 덕분이지. 고마워요. 내일, 이- 아, 내일 아니지. 이따가 오후에 봐요. 음, 사랑해. <laughs> 안녕. 갈게. 아, 숙제 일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갈게요, 안녕. 카페 후기 남기기 감사합니다.